가보자. 확률 변경 한번 해볼까요? 오 점 오 퍼센트 최대로 해가 맞춰가지고 오 점 오 퍼센트, 아, 오 퍼센트. 오 퍼센트 괜찮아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 괜찮은가? 오 퍼센트 한번 가볼까요? 가보자고. 오 회. 아, 이거 좀 하지마, 이거. <laughs> 제발. 이거 하지마. 이거 좀 하지마. <laughs> 씨. 팔, 칠. 아, 칠. 아까와 똑같네. 일곱 칸. 오 점 삼 퍼센트 좋다. 오 점 삼 퍼센트. 와, 진짜 짜증난다. 확률이 겁나 줄어버리네. 사 퍼센트. 와, 짜증난다. 와, 이거 망했다, 이거는 맞죠? 이거 세 칸 아니면 의미 없다. 와, 씨. 어? 아홉 칸에, 아홉 칸, 삼, 육, 구. 아홉 칸에 지금 다섯 시. 괜찮습니까, 이거? 일단 이건 놔두자. 아홉 칸에 다섯 시는. 어, 이것도 해야 되고. 자, 최대한 해보자. 확률 변경해서 오 점 사 퍼센트. 이거 더 이상 뭐 조, 좋지 있나요, 이거? 예? 이거 더 이상 뭐 좋은 게 있나? 가볼게요. 다섯 칸. 야, 아홉 칸에 다섯 시면 잘 나온 거군요, 이거. 어, 힘들다. 또 빼기겠지? 어? 뭐야? 야, 여섯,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여덟 칸! 이거지, 바로. 이거지, 바로. 오케이, 여덟 칸. 야, 이거 좋은데? 확률 변경 좋네요. 사 점 사 퍼센트, 사 점 사 퍼센트 한번 누를게요. 야, 이거 확률이 있나, 이거? 어. 사 점 오 퍼센트 이거 더 이상 갈 수 없지, 이거. 야, 이거 왔다. 이건 왔다. 이건 백 퍼센트지, 이거. 삼 뜰 확률이 사 점 오 퍼센트인데 일 뜰 확률이 칠십칠 점 칠 퍼센트네요. 이게 기분 안 좋네요. 칠십칠 점 칠 퍼센트. <laughs> 야, 오케이. 세 개, 어, 아홉 개 하면은 무조건, 어, 아홉 개 하면 무조건 아홉 시 확정입니다. 다섯 시. 이 확률을 줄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확률 많이 줄었다. 가볼게요. 어, 아홉 번에 한번 진짜 하는 여섯 시 한 가봅시다. 어, 두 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최고다. 잘났다, 잘났다. 오케이. 이 확률을 줄여야 되구만. 어. 아, 이 확률이 줄어들면 이것도 올라가네. 어, 성공했다. 이, 이 정도면 성공이죠, 맞죠? 이게 팔십오, 팔십오 미터로 내려, 떨어지면 좋겠다. 팔십오, 팔십구, 팔십사. 제, 최고다, 이거. 자, 여기서 또 여섯 시 못 가라는 이유 없죠? 오케이. 야, 이러면 안 되지. 이거 그러면 의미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 일단 아홉 시 왔고요. 오케이. 야, 이거 뭐 스펙업 하네. 이 포인트를 그냥 여기다 딴 데 주면 안 되나? 이, 그 아홉 시 떴는데 그냥 이거 뭐 한 칸 더 가도 의미가 없잖아요, 맞죠? 아니, 나사도 축복 삼 퍼센트 큰가? 어, 이거, 이 포인트 그냥 아끼면 되겠네. 이거 아홉 시 맞죠? 여덟 번에 아홉 시 떴고, 아홉 번에 아홉, 다섯 시 떴고. 어, 다 해줘야겠다, 오늘. <laughs> 잠깐만. 오늘 다 하고 가자. 에바, 에바가 왔죠. 에바 한번 가볼까요? 에바 여기서 세 개 뜨면 되지, 이제. 세 개 뜨면 끝이지. 아, 안 되는구나. 잠깐만요. 아, 코인, 근데 코인이 모아놓은 게 다 날아갔네요, 지금. <laughs> 어. 이거 너무 중독성이 심하다, 이거. 이거 재밌네, 근데. 예. 코인, 코인, 야, 요번에 요거 기획한 사람 누굽니까, 이거? 어, 잘했다. 잘하네. <laughs> 이 코인 이거 나중에 뭐 무-, 무과금한테 뭐 공짜로 거의 해주는 거긴 하지만 소진시키는데 정말 많은 도움 되겠네. 다섯 칸. 오, 좋다. 야, 일곱, 여덟, 여덟 칸! 여덟 칸! 확정 아닙니까, 이러면? 하나, 둘, 셋, 네 칸. 확정이지, 이건. 야, 다섯 시 확정이네. 야, 대박이다. 재밌네, 재밌네. 야, 이 빠져드는데, 이거. 나중에 이거 또 욕심 부린다고 이거 또, 또 다시 이거 횟수 구매 해가지고 여섯 시 노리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그런 일 없어야 된다, 맞죠? 야, 무조건 이거는 맞죠? 뜨게 뜨겠다. 아, 이거 아까 제발 두 칸만 더 갔으면 좋겠는데. 어.
<laughs> 도박. 아, 한 칸 가네. 아, 좀 많이 좀 많이 안 가네 이거. 제발 그냥 두 칸 끝내버리라. 두 칸 끝내버리고 딴 걸로 가자. 제발 제발 두 칸. 아씨, 회수구매 할까? <laughs> 회수구매 할까요 이거? 아씨, 회수구매 하, 하고 싶은데 이거 자꾸. 쭉 아홉 시긴 한데. 와, 마지막에 조지는구나. 아, <laughs> 도박하실 때가 가장 목소리가 밝다고요? 아, 그렇네요. <laughs> 사야도 가야지. 그러면 어, 사야도 갑시다. 이거 근데 한 개, 한 개 확률 변경하면은 이거, 이거 없어지는 건가요? 한 개는? 스펙업 겁나 했습니다 이거. 맞죠? 장난 아닙니다 지금. 스펙, 스펙업 장난 아닙니다 지금. 저것만 하면 진짜 어, 이미 끝났어요. 끝나, 끝나는 거야 이제. 어씨, 여기 좀 보이는 겁니다. 저것만, 저것만 끝나면 맞죠? 한번 하죠. 한번 해보죠 한번. 아, 게임 잘 만드네. 도박성 진짜. 자, 횟수 이거 확률하면 이거 없어지는 건가 포인트가? 가보죠. 오 점 사 퍼센트 더 이상 줄 수 없다. 갑니다. 오 회 요까지만 가면 되죠. 경험치 획득량으로 아, 한 개는 사라지는구나. 야, 저거 한 개씩 사라지면 이거 저거 타이 큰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제발. 오, 좋다. 이, 이거 뜨면 좋은 것 같은데. 야, 다섯, 여섯 개, 일곱 개. 오케이, 일곱 개 나쁘지 않고요. 야, 이거 하지 말까요 이거? 아씨, <laughs> 안 할 수가 없네 근데. 아, 이 맛, 맛을 봐가지고. 아, 이 진짜 머리 좋다. 아, 이제 한 개씩 하네. 야, 이거 안, 안 누를 수가 없어. 사 점 오 퍼센트. 이거, 이거보다 좋을 수 없지. 두 칸만 가줘 제발. 두 칸만. 딴 거 안 말아도 두 칸만 제발. 두 칸만. 두 칸만. 오, 세 칸! 와우! 야, 예진스럽다. 사 점 사 퍼센트. 야, 이거 한번 돌려야겠는데 이거. <laughs> 어, 확률 변경해야겠는데 이거 맞죠? 야, 이건 확률 변경. <laughs> 아, 이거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야. 어, 뭐야? 한 칸. 야. 야, 어찌 됐든, 오, 야, 잘 됐습니다. 일단 다 맞죠? 지금, <laughs> 어, 지금, 네 시에 있던 게 지금, 어, 다섯 시에 다 갔고요. 파도, 어, 다섯 시로 다 갔습니다. 야, 어쨌든 뭐 스펙업을 했네요. 어, 일단 <laughs> 다섯 시로 다 만들어줘서, 어, 스펙업은 됐는데, 명코는 일단 명코는 뭐 부캐 뭐 라 가지고 이건 뭐 써도 되는 명코니까, 네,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스펙은 많이 했네요. 어. 무과금으로서 뭐 요 정도만 뭐 더 해줘도 되긴 한데 맞죠? 나중에 뭐 모이면은 더 해주고 나머지는 뭐 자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깔끔하네요. 아, 박수 한번 칠까요? 아, 이거는 도박성 이런 거 좋아하는가 보다 진짜. 아, 이 게임 진짜 잘 만든다.